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레위인의 장인은 다섯째 날이 되어도 사위를 보내주지 않을 듯합니다. 레위인은 장인의 무리한 환대를 겨우겨우 뿌리치고 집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죠. 오늘은 그 귀가의 여정을 말해주는데요. 주목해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해가 지려 하는지라 입니다. 십일 절 해가 지려 하는지라, 십사 절 해가 진지라. 왜냐하면 해가 지면 어둠이 깔리듯 레위인의 인생에 짙은 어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이죠. 자, 레위인은 해가 지기 세네 시간 전에 장인의 집에서 떠납니다. 이 시간에 출발하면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까지 밝을 때에 도착할 수 없는 것을 알면서도 일단 출발하죠. 그 여정 가운데 여부스 지역에 도착합니다. 그러자 종이 여부스에 가서 숙박하기를 제안하죠. 시간이 더 늦으면 안 되니까요. 하지만 레위인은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여부스는 베냐민 지파에게 분배된 곳이지만 그들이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해 아직 이방 땅이었거든요. 그러니 만약 이방 땅에 가면 나그네 대접받기도 어렵고 잘못하면 해를 당할지도 모른다 생각한 것이죠. 그들은 베들레헴에서 여부스까지 십 킬로미터나 왔지만 레위인은 육 킬로미터 더 떨어져 있는 기브아로 가겠다고 합니다. 또는 더 욕심부려 라마까지도 생각해 보자고 합니다. 기브아나 라마는 베냐민 지파의 구역이니 거기에 가면 환대를 받을 것이라고 판단한 것이죠.
그렇게 그들은 터벅터벅 기브아에 도착하는데요. 기브아에서 해가 집니다. 더 이상 갈 수 없다는 것을 암시하죠. 그들에게 기브아는 희망의 땅이었습니다. 같은 민족의 땅이니까요. 분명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거든요. 나그네를 사랑하고 대접하라고요. 하지만 이게 무슨 일이죠? 그 누구도 레위인 무리를 대접하고 환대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성읍 거리에 앉아 있었지만 그 누구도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죠? 그들이 얼마나 배타적이고 이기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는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짙은 어둠이 깔린 시대의 첫 번째 모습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사라진 모습입니다. 심지어 가족끼리도 교회 안에서도 환대하고 대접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모습이 이제는 찾아보기 힘듭니다. 배타적이고 이기적입니다. 관심을 두지 않습니다. 요즘 우리의 삶도 해가 지려 합니다. 찬란한 오색빛이 눈부시고 캐롤이 시끄라며 온갖 이벤트와 서비스로 가득한데 정작 가난하고 소외된 자뿐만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에게 전하는 사랑의 소리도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의 사랑을 전합시다. 특별히 가족에게, 교회 공동체에게, 직장 동료에게 사랑을 전합시다. 그것이 어둠 가운데 빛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마땅한 삶입니다. 우리가 먹을 양식, 나랏밥입니다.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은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아멘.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흠없는 경건을 고아와 과부를 위해 나누는 것, 주 이름으로 사랑을 전할 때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네.
천국의 소망,
천국의 소망 품은 당신
주님 앞에서
주님 앞에서 바로 당신은 그의 편지로 이 땅에 보내신 주의 손과 발 작은 예수.
그의 편지로 아멘. 여러분, 주님 사랑하시죠? 그러니까 앞에 드린 찬양에서 주님 정말 평생 주님 한 분 더 깊이 사랑하겠다고 그렇게 고백했는데, 여러분, 주님 향한 사랑은 반드시 반드시 예외가 없습니다. 이웃, 형제 자매를 위한 사랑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그 팀 휴즈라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우리가 드린 예배가 이렇게 우리끼리 좋아하고 끝나고 우리의 관심을 거리에 소외된 가난한 이들에게로 향하게 하지 못한다면 우리 예배는 심각하게 잘못된 예배다. 저는 전적으로 그 말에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곳곳에서 주님의 관심이 특별히 고아와 과부들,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우리가 도와줘봤자 나한테 돌아올 가능성이 별로 없는, 그렇죠? 예. 차라리 좀 그래도 잠깐 어려운 사람들이면 내가 요번에 한번 도우면 나중에 나한테 좀 돌아오겠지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 야고보서 말씀 좀 우리가 같이 나눴으면 좋겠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네, 야고보서 일 장에 있는 말씀인데 이 장에는 그런 말씀이 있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만일 너희 중에 헐벗고 굶주린 자가 있는데 야, 너 배고파서 어떡하니? 빨리 가서 좀 먹고 따뜻하게 하고 그래라 라고 말만 하고 필요한 것들 주지 않으면 그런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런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단언하십니다. 말로만 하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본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아름다운 경건의 모습은 열심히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끝나면 안 되고 어려움 중에 있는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고 자기를 지켜서 세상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이 너무나 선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더라고요.